꼭 필요한 준비물 뭐가 있는지.
오케이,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나우미 구강악안면외과의 서백건 원장입니다.
이혜경 실장입니다.
실장님, 이제 요즘에 여름방학이 다가와요. 그래서 벌써 수술이 많이 잡히고 있는데 환자분들 앞두고 많이 걱정되시잖아요.
수술하게 되시면 1박 2일에서 2박 3일 정도 입원을 하게 되세요. 남자분들은 이제 조그만 가방 하나 들고 <laughs> 오시기도 하시고, 여자분들은 큰 보따리를 막 두세 개씩 가지고 <laughs> 오시기도 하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꼭 필요한 준비물 뭐가 있는지 저희가 이제 상세히 오시기 전에 주의사항이랑 같이 보여드리기도 하고 설명을 드리는데요.
그렇죠. 막 캐리어 들고 캐리어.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한번 볼까요? 뭐 금주, 금연 당연한 얘기죠. 하면 안 됩니다. 홍삼 왜 먹으면 안 된다고요?
수술하실 때 출혈을 유발할 수 있는, 혈액순환 잘 될 수 있는 약품들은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끊고 오시는 게 좋기는 합니다.
맞아요. 맞습니다. 장기간 약물 복용하시는 거, 그 해당 병원, 해당 과에 가서 제가 의뢰서 항상 받죠. 거기서 복약 지도를 해줍니다. 어떻게 드세요? 그런 항상 의뢰서가 꼭 필요하고요. 금식해야 되죠.
보통 양악수술을 하게 될 때는 전신마취를 하게 되고요. 전신마취를 하실 때는 기본적으로 12시간 전 금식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보통 오전 9시 정도 오셔서 준비를 시작하시기 때문에 건더기가 있는 식사류들은 전날 저녁 10시 전까지 마무리를 하시도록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원래도 그 시간에는 뭘 안 드시던 분들도 금식을 하라고 하면은 뭐가 막 당기고 드시고 싶고 네, 그러신가 봐요.
막 당기죠. 예.
그러시면 10시부터 12시 사이에 음료 종류는 조금 드셔도 되고요. 12시부터 그 다음날 내원하실 때까지는 물을 포함해서 전부 금식을 하고 오셔야 돼요. 그러니까 사탕, 껌 이런 건 괜찮겠지 하시는데 그런 것들도 드시지 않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절대 안 됩니다. 네.
네.
열나면 요즘엔 특히 수술 안 되고요. 코로나 때문에 당연히 다 검사하고 합니다. 화장, 매니큐어, 렌즈, 귀금속 다 안 됩니다. 화장 왜 안 되죠?
감염이나 이런 것들 위험이 있기 때문에 수술 들어가실 때 꼼꼼하게 소독을 하고 화장 깨끗이 지우고 오셔야 되고요. 안경도 챙겨 오시고, 좀 안경이 없다거나 불편하신 경우는 렌즈를 끼고 오시되 보관하실 수 있는 렌즈통을 꼭 가지고 오셔서 준비를 한 때부터는 렌즈를 통에 보관하실 수 있도록, 그것도 준비물 중에 하나겠네요. 네.
여자 환자분 보면은 스킨로션 바른 게 보여요. 근데 아, 이거 화장 아닌데요? 스킨로션은 화장 아닌 줄 알아요. 이게 왜 바르고 오지 말라고 그러냐면요, 얼굴에 소독을 해야 되는데 소독을 하기 전에 얼굴만 드러나게 여기다 테이프를 붙여요. 이렇게 스킨로션이라도 바르면은 절대 안 붙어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을 하지 말란 얘기는 그냥 세안에 완전 쌩얼로 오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누군지 깜짝깜짝 놀랄 때도 있어요. 네. 하지만 그래도 화장은 절대 안 된다. 남자분들 중에 면도 안 하시고 오시는 분들이 있어요. 코나 이 턱 쪽에 면도를 안 하면 까칠까칠한 이렇게 수염이 올라오죠. 얼굴에 소독을 합니다. 거즈로 다 닦아내요. 근데 여기 이렇게 수염이 나잖아요. 그럼 거즈가 다 늘러붙어요. 이렇게. 그거 제거하는 것도 상당히 힘들고, 어떤 때는 봉합을 하는데 줄이 이렇게 늘어지잖아요. 그게 수염에 걸려가지고 수술의 원활성, 편의성을 위해서 면도는 꼭 깨끗이 당일 아침에 해주시고 오시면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준비물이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뭐 특이한 게.
강아지 데리고 오신 분. <laughs>